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플라즈맵의 수요예측 결과를 전해드려야 되는데 마음이 영 무겁습니다. 시장도 악재만 계속해서 확인이 되는 상황이고요. 또 공모주는 10월에 청약 일정이 잡힌 건 많은데 왠지 건너뛸 게 더 많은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어쨌든 건너뛸 건지 말 건지 결정은 해야 되니까요. 소식은 계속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플라즈맵 간단히 기업 내용부터 살펴보고 수요예측 결과까지 한꺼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라즈맵은 플라즈마를 이용한 의료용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에요. 플라즈마는 고체, 액체, 기체에 이은 제4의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쉽게 얘기하자면 전기적 특성을 띠고 있는 가스 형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 플라즈마를 이용해서 의료용 솔루션들을 만드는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예요. 저온 플라즈마 멸균 솔루션과 의료 임플란트 재생 활성 솔루션. 저온 플라즈마 멸균은요, 의료기구들을 멸균하는 데 쓰이는 제품입니다. 수술용 메스나 내시경 이런 것들 재사용하기 위해서는 멸균 과정을 꼭 꼭 거쳐야만 하잖아요. 그래서 병원은 멸균 솔루션을 필수적으로 구비해야 합니다. 네, 임플란트 재생 활성 솔루션은요, 임플란트의 표면을 더 완벽하게 불순물 없이 만들기 위한 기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임플란트 소재 표면의 불순물을 제거할 수 있어서 생체 적합성과 시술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표면 처리 기술에 속하겠죠. 이 중에 특히 회사에서 강조하는 제품은 저온 플라즈마 멸균 솔루션인데요. 작년에 비미국계 기업으로서는 최초로 미국 FDA 인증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보니까 이게 흔한 인증은 아니더라고요. FDA가 승인한 플라즈마 멸균 솔루션은 총 4개뿐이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 3개가 미국 기업의 소유입니다. 미국이 아닌 나라에서 받은 처음이자 유일한 인증이 되겠고요. 다른 3개는 모두 대형 제품인데, 큰 제품인데 플라즈맵의 제품은 소형입니다. 플라즈맵이 미 FDA 인증을 받을 수 있었던 경쟁력으로는 요걸 꼽더라고요. 다른 장비 대비해서 멸균 시간이 10배 가까이 빠르다고 합니다. 네, 아무튼 소형이다 보니까 국내외에서 많은 소형 병원이나 클리닉 이런 곳에서 플라즈맵의 소형 멸균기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그리고 확실히 FDA 승인을 받은 이후에 글로벌 의료기기 제조사들의 주문이 급증했습니다. 작년에는 누적 수주 금액이 52억 원 정도였는데 올해 9월 기준 2191억 원에 달해요. 그래서 40배 정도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회사는 멸균기에 머무르지 않고 재생과 활성 솔루션을 더 내놓은 거고요. 플라즈맵의 표면 처리 기술은 다른 솔루션보다 효능이 3배 이상 뛰어나고 비용은 약 30배 저렴하다고 합니다. 약 1분 만에 불순물을 최대 90%까지 제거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치과나 정형외과용 임플란트, 그리고 골 이식재 등에 사용이 가능한 솔루션이라고 하네요. 두 제품의 매출 비중을 보시면 재생활성기는 2021년 작년부터 매출이 잡히기 시작하긴 했는데 그럼에도 비중을 빠르게 높였어요. 올해 반기 기준 멸균기와 멸균 소모품 매출 비중이 약 44%, 재생활성기는 약 32%에 달합니다. 이걸 보니까 왠지 멸균기를 엄청 싸게 팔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살펴보죠. 수익성 지표를 보면요. 매출액이 2021년 들어서 엄청 빠르게 증가했고 올해 상반기에도 이미 작년 매출액을 뛰어넘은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매출액이 큰 폭으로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데 왜 계속해서 영업 적자인 것일까? 도대체 영업 적자 폭은 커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매출액 대비해서 매출 원가율이 90%가 넘고요. 판매 관리비 비중도 너무 높습니다. 2019년, 2020년 이럴 때는 200% 이상이었어요. FDA 승인을 받기는 했지만 아직은 인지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마진을 거의 남기지 않는 가격 수준으로 판매를 진행했고 판로 확대나 매출 증대를 위한 마케팅 비용과 또 영업 부문의 인재 채용에 막대한 비용을 계속해서 지출해왔던 거죠. 이러니까 수익이 날 수가 있나요? 날 수가 없지. 분명히 뿌린 만큼 거둘 수 있는 시기가 오기는 하겠지만 그게 언제쯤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 상태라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외부 평가 기관에서도 약간의 우려를 표시하기는 했어요. 이게 기술성장 특례 상장이라서 두 개 기관으로부터 평가 등급을 받았거든요. A와 BBB를 획득하면서 턱걸이로 통과하긴 한 건데 보시면 위에 이크레더블의 평가 내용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동사 기술 제품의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상당한 수준의 마케팅 전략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나 구체적인 판로 구축 계획을 수립한 점과 직접적인 경쟁 제품과의 비교에서 성능 우위인 점을 고려할 때 기술 제품의 시장 점유 정도는 보통 수준이다. 네, 보통 수준의 점유율을 차지하기 위해서 엄청난 마케팅 전략을 쓸 것이다 라는 얘기죠. 반대로 생각을 하면. 그리고 밑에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의 평가 내용 중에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평가 대상 기업은 생산 초기 제품의 생산 불안정성과 생산 표준 미확보로 발생한 불량률을 해소하기 위해 라는 부분. 아직은 좀 초기 단계라서 불량률이 높은가 봐요. 이런 것들까지 고려를 하면 더더욱이 앞으로 수익성을 제대로 확보하기까지는 꽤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우선 넘어가서 재무 안정성 지표를 보시면 엉망이에요. 적자가 계속되면서 결손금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 완전 자본 잠식 상태에 빠졌는데 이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결손 보전에 좀 충당을 했고 또 상환 전환 우선주가 보통주로 전환이 되면서 부채가 줄고 자본금이 늘어나니까 완전 자본 잠식에서는 벗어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여전히 부채 비율은 높은 상황인 거고요. 게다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받쳐주지 않으니까 굉장히 불안한 상태인 거죠, 사실. 어떻게 해서든 이번 공모를 밀어붙여서 자금을 유입시키고 싶었을 겁니다. 회사 측에서는. 네, 그리고 이렇게 적자 기업이다 보니까 공모가를 산정할 때 미래 추정치를 썼는데요. 24년과 25년 추정 순이익을 25% 할인율로 땡겨왔어요. 굳이 25년 수치까지도 적용을 했네요. 회사의 추정 손익 계산서를 보면 당장 23년부터 내년부터는 영업이익 흑자 전환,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이 가능하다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가능할까요? 적자가 몇 년 내내 지속됐고 매출액이 늘어나도 매출 원가율과 판관비의 비중이 너무 높아서 영업 적자가 계속되는 구조를 하고 있는데 말이죠. 자, 23년부터 25년까지 순이익이 막 팍팍 급증한다고 해놨는데 제가 볼 때는 왠지 신뢰도가 좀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미 수주는 대부분 따내서 매출 목표치는 어느 정도 달성이 가능할 수 있다고 해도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 추정치까지 가능할지는 정말 모르겠거든요. 네, 그래서 좀 성급하게 IPO를 추진하는 게 아닌가, 그만큼 돈이 급하게 필요하겠다라는 뜻일 수도 있겠고 개인적인 느낌은 좀 그렇습니다. 네, 그럼 수요예측 결과를 한번 볼까요? 경쟁률은 39.78대 1, 202개의 기관이 참여했네요. 경쟁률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낮은 친구들 중에서도 낮은 편인데 WCP나 선바이오와 비슷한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넘어가서 신청가격 분포표 보시죠. 공모가 밴드는 9,000원에서 11,000원을 제시했어요. 보시면 하단과 하단 미만의 비율이 69.11%입니다. 신청 수량 기준으로요. 그리고 보면 특히 7,000원 미만을 적어낸 기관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60.89%에 해당하는 기관들이 7,000원 미만을 적어냈습니다. 그러니까 과반수 이상은 공모가 하단, 아니 7,000원도 비싸다고 평가를 했다는 거죠. 네, 넘어가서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볼까요? 참여 건수 기준으로는 18.81%인데요. 신청 수량 기준으로는 1.92%밖에 안 됩니다. 네, 확약을 신청한 대부분이 15일 단기 확약을 약속했는데 아주 소량씩만 신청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청 수량 기준으로는 1.92%밖에 안 되는 거죠. 네, 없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의 수치이기 때문에 사실 비교해 볼 필요도 없습니다만 최근 종목들과 비교해서 보시면 정말 낮은 중에서도 굉장히 낮은 편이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 경우 최종 확약 비율은 크게 두 가지 경우로 갈릴 수가 있습니다. 소량씩 확약을 신청한 기관들한테 신청한 수량 대부분을 다 배정을 해준다면 최종 확약 비율은 예상외로 높을 수가 있겠고요. 반면에 선바이오 때처럼 확약을 신청한 기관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 그냥 미확약으로 배정을 해버리게 되면 망하는 거고요. 네, 여기까지 해서 결과는 보시면 되겠는데 수요예측 결과는 정말 폭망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공모가는 밴드 하단보다 2,000원 낮은 7,000원에 확정이 됐는데 저는 이것도 많이 낮춘 건 아니라서 좀 아쉬워요. 앞에서 보면 참여 기관의 61% 정도는 7,000원 미만을 써냈잖아요. 수량 기준으로는 28%라고 하지만 건수 기준으로 61%에 달했는데 대부분 기관이 그렇게 평가를 했는데 무슨 배짱으로 7,000원을 잡은 건지 썩 마음에 드는 가격은 아닙니다. 네, 아무튼 공모 규모는 124억 원, 예상 시가총액은 약 1239억 원 규모가 되겠습니다. 청약은 10월 12일부터 13일까지 진행되고요. 환불까지 또 4일이나 걸리네요. 환장 파티네요, 진짜. 상장은 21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에서 주관했고요. 넘어가서 상장 직후에 유통 가능한 물량은 45.62%로 매우 많습니다. 또 기존 주주 비율이 36.62%나 돼요. 금액으로 계산하면 약 566억 원. 애매한 규모가 되겠고요. 요즘 상장일에 매수세 진짜 잘 안 붙는 거 아시잖아요. 이 정도 규모의 매수세가 안 들어오면 진짜 어렵습니다. 네, 기존 주주는 소액주주 플러스 재무적 투자자들로 파악이 되는데 제대로 기재를 안 해줘서 잘 모르겠고요. 이들의 정확한 매수단가 파악도 어렵겠고요. 근데 pre IPO 때 책정된 value는 951억 원 정도였다고 해요. 공모가 기준의 시가총액이 1239억 원으로 더 높기 때문에 이후에 이 재무적 투자자들의 exit 가능성은 있겠다 정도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미행사 주식 매수 선택권 총 172만 3,595주가 있는데요. 이 중에 행사 기간이 도래한 수량은 69,630주입니다. 네, 상장 예정 주식 총수의 0.39%에 해당하는 물량이라 큰 위험 요인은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전환사채도 있더라고요. 전환사채의 refixing 가격은 5,600원으로 산정이 됐거든요. 그렇다면 전환권 행사 시에 발행 가능한 보통 주식수는 80만 3,571주가 됩니다. 4.54% 정도에 해당하는 물량. 공모가 7,000원과 refixing 가격 5,600원. 다행히 차이가 크지는 않아요. 전환권을 행사하면 5,600원에 플라즈맵 보통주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전환사채에 투자한 투자자가.
네, 종합해서 보면 경쟁률이 매우 낮고 기관 투자자들은 대부분 하단 미만도 비싸다고 평가했고 공모가는 밴드 하단보다 22% 낮은 7,000원에 확정이 됐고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수량 기준으로 1.92%밖에 안 되고요. 상장일의 유통물량 측면에서도 좀 overhang 이슈가 걱정이 되는 수준입니다. 기존 주주 비율이 너무 높아요. 그리고 유통 가능 금액도 560억 원대면 움직이기는 쉽지 않겠고요. 의무보유 확약 비율도 낮으니까 여기서 크게 줄이진 못할 것 같거든요. 기존 주주들이 생각보다 공모가 근처에서 던지지 않는다면 의외의 성과를 줄 수도 있겠지만 그 가능성을 파악하기는 너무 어렵네요. 쭉 봤을 때 제 개인적인 의견은요. 현 시점에서는 비미국계 기업 최초로 미국 FDA 인증을 획득한 저온 플라즈온 멸균 살균기에도 큰 점수를 주기는 어려웠습니다. 왜냐? 수익성이 증명되지 못했기 때문이죠. 투자 설명서나 언론 기사들을 보면 굉장히 기술력이 있고 막 독보적인 경쟁력이 뛰어난 기업인 것처럼 설명이 되어 있는데 외부 기관의 평가 등급도 A와 BBB면 정말 턱걸이 통과라서 그냥 그냥 그렇게 보였어요. 그리고 유통 가능 물량 측면에서 단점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상장일에 매수세가 붙지 않으면 공모가 7,000원도 큰 효력을 발휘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유통시총 200억 원대면서 공모가가 7,000원이었다면 핀텔과 마찬가지로 이 부분의 메리트를 좀 본 기관 투자자들이 접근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플라즈맵은 그렇지 않습니다. 심지어 환불까지 4일이 또 걸리기 때문에 매력은 더 떨어지는 거죠. 당연히 비례는 참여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균등도 이번에는 건너뛸까 합니다. 네, 당분간은 확신이 서지 않는 한 쿨하게 패스하기로 결정했어요. 빨리 이 어둠의 시기가 지나가길 바랄 뿐이네요. 자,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는 화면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미래에셋은 온라인 청약 시에 모두 200%에 해당합니다. 이번 주 종목들은 영 시원치가 않은 것 같아요. 다음 주 종목들 미리 살펴보고 같이 볼만한 것들이 있으면 영상 따로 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